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아키하바라 역으로 왔습니다.
今日はですね、ドラゴンボールの一番くじを引きに来ました。
네, 맞습니다.
イエーイ。
では今日の目標は？
フィギュアが出るまで帰れません。
네.
イエーイ。
저희 아키바에 되게 매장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이것저것 뭐가 남아있는지 보면서 저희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はい。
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今何もまだ一回もやってないところに来たので、ここで挑戦したいと思います。とりあえず1人3回ずつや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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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う。
はい。
お、ピラフ。
ピラフ。
あ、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やった
神引き。
はい。 오, 피코로.
やっぱ
오, FF2, F2.
F、まあ F も悪くない。ああ。
はい。
다녀왔어요。
다녀왔습니다.
はい、今日の成果はどうでしたでしょうか。
네, 오늘 저희가 9번 만에 피규어 2개를 뽑아왔습니다. 상위상 2개.
イエーイ。また今日もなかなかの神引きでしたね。
네. 그렇지. 한 명당 3번씩 뽑아서 제가 피라후를 뽑아오고 여보짱이 피콜로 대마 좀 타.
私あとこの小さいフィギュアも引いたよ。
그치. 이것도 뽑았고. 자, 일단은 저희 오늘 총 9개 뽑았고요. 밑에 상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일단 그러면은 아이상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はい、紹介してください。
네, 아이상 아트타올입니다.
はい、3つ引きました。
첫 번째가
天下一武道会。
네,
全部なロングタオルを私たち選んできたよね。
긴 거 중에 3개 뽑아왔고요. 그 중에 하나가 천하제일무도대.
第21回天下一武道会。
네, 저희가 소개할 때 제가 뽑고 싶다고 얘기했던 거죠.
そうそうそう。
천하제일무도대 이렇게 돼 있고,
はい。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네. 그 다음, 이거 귀여워.
かわいい。カメハメハ売ってるところです。
이거 엄청 귀엽네. 이거 색깔도 이쁜 것 같아. 괜찮다.
はい。で、これがね、真っ白なタオルなんだけど、ここがね、面白いの。うん。
그치.
殺し屋さん20周年記念キャンペーン。世界一の殺し屋タオパイパイって書いてある。
그치.
<laughs> だから多分タオパイパイが20周年の殺し屋として作った、そう、記念タオルってこと。
기념 타월이지. <laughs> 이제
これは真っ白でもうここだけしか書いてないんで開けなかったです。
3개 뽑았고요. 이게 진짜 귀엽고 이거는 멋있는 것 같아.
うん。
되게 이쁘네. 괜찮네. 아이상 아트 타월이었습니다.
はい。はい。次は H 賞のビジュアルボードです。これね、すごい可愛かった。
이게 살짝 부드러운 플라스틱 같은 재질이에요.
うんうん。それで A3 サイズね。
꽤 크죠?
そう。で、5種類のうちこれも3個引いたので3個だけ持ってきました。
네, 이것도 저번에 저희가 소개할 때 갖고 싶다고 했던 걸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うんうん。これなんて見てすごいもう小さい頃のみんなもうブルマもプーアルとかヤムチャとかもいて、それを父もウーロンもね、で、悟空がキントーン乗ってて、すごい可愛い。
여기 오리온. 그치.
で、これはクリリンと一緒にキントーンに乗ってるやつね。
이것도. 그리고,
でがシェンロンと悟空かな。これ悟空なのかな。
고쿠지. 여의봉 갖고 있는 건 고쿠밖에 없어.
あ、そうかそうか。すごい、これなんか全種類集めても良さそうな感じの可愛さだね。
이거 되게 이쁘네.
うん。
자, 이렇게 H상 비주얼 아트보드였습니다.
はい。
네, 그 다음 부상 드래곤 어카이브.
何が入ってるかね。私はこのスノと悟空が入っててほしいけど。
그치.
うん。
그렇지. 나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うんうん。では早速、開けてみてください。
이거나 이거.
いやー、なんかあの女の子出てくるかな。
아, 좀,
<laughs> 大きそう。大きそうなの出てきそう。
좀 무거운 것 같아. 응?
<laughs> アナ、トゥ ー。
하나, 둘, 셋.
いやー、ほら。
어? 어? <laughs>
すごい美女が出てきちゃったじゃん。悟空が連れてきた美女でしょ。
아, 맞아, 맞아.
ギャルギャル。
나는 머리가 좀 이렇게 칙칙하길래 오공인 줄 알았는데.
なんかでもそれ出るような気がしたんだよね。
여기 보면은 머리카락 같은 부분이 되게 꼼꼼하게 잘 돼 있고 일단 되게 깔끔해. 자, 이렇게 F상 드래곤볼 어카이브였습니다.
次は D 賞です。
피라후 그리고 드래곤볼.
いでよドラゴン。そして願いを叶えたまえた。
자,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うわー。
우와.
あ、これはすごいね。
D상 피라후. 아, 이거 엄청난데? 엄청 잘 나왔어. 이 드래곤볼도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쌀 것 같은 플라스틱?
うん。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오, 그렇지 않아.
かわいいね。なんか、やっぱそうするとやっぱシューマイが欲しくなっちゃうね。
맞아.
ほら、なんかよーくできてます。
되게 잘 나왔어. 이 정도면 나쁜 퀄리티도 아니야. 지금 이런 데 보면은 손에 주름 같은 것도
うん、シワシワがね、すごいよく出てるね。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うん。これがドラゴンボールです。
자, D상 피라후였습니다.
はい。
자, 그 다음 B상 피콜로대망 피규어.
はい。
자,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開けてください。
네. 이야.
いや、これでかいね。
B상 피콜로 대망입니다. 이게 장난 아니네.
これがね、すごいですね、これは。
일단 크기도 크고, 이거 봐봐, 입 봐봐. 안에도 되게 잘 만들어졌잖아.
うん、すっごいね。
입 안에도 그렇고,
こういうところもほらほらほら。皮膚の独特なさ、なんかピッコロの。
그리고 이렇게
うんうん。
그림자도 되게 잘 넣었어.
すっごいよくシワもできてるね。うん。
뒤에도 보면 여기 이런 데 주름 같은 거, 응? 이런 주름, 이런 주름 엄청 잘 만들었어.
うんうんうん。
목 뒤에도 그렇고.
そしてね、思ったよりほんとでかかった。ピラフが小さいっていうのもあるんだけど、これはすごいね、重くって。
확실히 피규어가 무거우면은 이미 박스 딱 들어서 무겁다 그러면은 피규어가 이거는 싼 게 아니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근데 얘가 무거워.
うんうん。
되게 잘 만들어졌네. 아, 이번 거 되게 잘 만들어졌네.
これはすごくよくできてて、多分このくじをやろうかなって思う人は、
이건 무조건 해야 돼.
うん、これをやってください、ほん。
엄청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B상 피콜로 대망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희가 뽑은 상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거 그냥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해야 돼요.
ほんとそう思います。
그치? 이거,
ちょっとそう、あんまり私正直、予防ほどドラゴンボール期待してなかったんだけど、これ見たらやってください。
이거 무조건 해야 돼.
<laughs>
이거 야, 800엔 좀 비싸요.
うん。
한국에서 팔면은 13,000원 정도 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비싸긴 하죠. 한 번에 13,000원. 비싸긴 해요. 근데 하세요.
これ本当にやってください。うん。それになんかほら、小さいフィギュアもあるじゃん。だからその解消もそんなに悪いものじゃないよね。
그래.
うん。
조금 비싸긴 한데 해야 됩니다. 이거 정말 와, 이렇게 만들었다고?
うん。
이 드래곤볼 EX 시리즈가 이제 계속 나올 거예요.
うん。
지금 이번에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준비된 게 인조인간 시리즈, 그리고 그 다음에 준비된 게 베지터.
うん。そう。
이제 지구에 침공했을 때 그때 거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것도 이런 퀄리티로 나온다고? 그럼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 해야 돼.
お金を皆さん貯めといてくださいね。
네.
<laughs>
아무튼 저희 오늘 상품은 이렇게 되고요. 아, 정말 좋으니까 이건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되고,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 저희 영상 올라올 때마다 알람 오니깐요. 알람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じゃあ今からもう一回買いに行ってくるね。
バイバイ。
バイバーイ。
바이바이.